안녕하세요, 다이마스터입니다. 마스터즈리그 어, 시즌 십 지금 내구성 이십일 차 바로 봅시다. 자, 이렇게 실내로 가지고 들어왔습니다. 오늘은 날짜가 사월 이십사일 목요일입니다. 꽃가루 묻은 상태를 한번 볼게요. 어, 카테고리별로 보자면 지금 요 고체왁스 라인 있죠. 자, 요 고체왁스 라인과 유리막 코팅 라인 비교해 보시면 고체왁스 라인 쪽이 꽃가루나 먼지 같은 게 상당히 많은 그런 모습 보여줍니다. 나머지들은 막 어디가 엄청 붙는다 그런 느낌 안 드는데 확실히 고체왁스 라인들은 먼지가 좀 많이 붙어요. 얘들한테 일 차적으로 물만 한번 뿌려 볼게요. 그냥 비가 온다는 느낌으로 비가 왔을 때 씻기냐 아니면 비가 와도 안 씻기냐 그걸 한번 봅시다. 야, 먼지가 씻기는 건 보기가 어렵네. 지금 제가 봤을 때 꽃가루는 물만 해도 상당히 많은 부분이 씻깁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살짝만 어, 미트질에서 이물질만 걷어내고 다시 한번 볼게요.
어, 처음에 저 예상으로는 뭔가 꽃가루가 엄청나게 붙었다가 뒤에 물로 씻을 때 엄청 안 씻기는 애가 있겠지? 라고 생각했는데 <laughs> 없어요. <laughs> 잘 씻깁니다. 세차 대충 하셔도 꽃가루는 잘 씻기는 걸로 정리하겠습니다. 항상 이런 테스트를 하면 제 예상과는 다르게 흘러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지.
그렇다고요. 자, 이렇게 어, 사진 찍어 가지고 어, 사진 하나씩 보면서 상태를 설명드릴게요.
오, 소낙스 좋네.
자, 하나씩 볼게요. 불손 하이브리드 고체 왁스입니다. 얘는 뭐 큰 특이사항 없고요. 격방수 제품 얘도 비슷합니다. 어, 고체 왁스들은 다 큰 어, 특이사항 없어요. 흑황도 비슷하고요. 다음 쇼카 블랙 얘도 비슷한 느낌입니다. 그리고 스파시안 다크 얘는 아, 얘도 약간 나은 것 같긴 한데 스파시안 클래식이나 다크나 조금 낫긴 한데 와, 와 엄청나다 그 정도 느낌 아니에요. 자, 유리마 크리스탈 쿼츠고요. 다음은 A 쿼츠입니다. 얘도 뭐 썩 음, 임팩트 없고요. 시그마입니다. 얘도 그, 그냥 저냥 크게 임팩트 없습니다. 액션 제품도 비슷한 것 같고요. 제가 볼 때는. 자, 다음은 아, 제트알오삼. 제트알오삼이 그나마 동글동글한 그런 느낌으로 보이고요. 오, 기온 쿼츠도 좋아요. 제트알오삼 기온 쿼츠 두 개 딱 봤을 때 좋아요. 다음은 파이버 슈터. 얘도 그냥 노멀한 수준. 지브이 코트도 노멀한 수준이고요.
엘엠투도, 아, 엘엠투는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엘엠원에 비해서 좀 아쉽네요. 르샤인도 마찬가지 뭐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고요. 메탈 블렛도 별로 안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나지올의 어, 메탈코트 얘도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아요. 자, 실란트 비씨투, 와, 얘는 거의 갔어요. 사망하셨고요. 콜리네트 팔사오도 뭐 크게 임팩트 있어 보이는 모습은 아니죠. 그래픽맥스도 마찬가지고요. 우와 하는 그런 느낌은 없습니다. 블랙화이트 페인트 실란트 얘도 마찬가지고요. 자, 다음은 페인트 프로텍션 얘도 뭐 크게 아, 제실도 마찬가지입니다. 뭔가 임팩트 있는 그런 느낌은 없습니다. 다음 물왁스입니다. 크코풀, 크코풀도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고요. 큐 공공일 얘도 뭐 거의 비슷한 그런 느낌입니다. 아크릴릭 스프레이, 오, 아크릴릭 스프레이 괜찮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불손 익스트림, 익스트림도 괜찮아요. 얘도 나쁘지 않습니다. 엘 공공일, 엘 공공일이 아, 초반보다 약간 깨진 그런 모습 보이고, 소낙스 익스트림, 오, 얘 괜찮은 그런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개별적인 사진을 봤고요. 이제 물 뿌려서 물 밀어내는 거 한번 봅시다. 먼저 고체왁스.
고체왁스 경우는 어, 지금 스파시안 두 개가 그나마 조금 나은 모습인데, 이것도 와 뭐 엄청나다, 이야 장난 기가 막히네 그런 느낌은 크게 없네요.
자, 유리막 코팅제.
자, 유리막 코팅제는 음, 지금 여기 있는 제타로삼 그리고 기온, 오, 두 개가 좋아요.
오,
딱 봤을 때.
유리막 코팅제는 확실히 제타로삼하고 기온 두 개가 좋아요.
자, 여러분 보시기에도 차이가 좀 보이시죠? 물을 빡 밀어내는 게 어, 제타로삼 기온 코츠 좋아요. 나머지들은 약간 아쉬운 모습.
이 두 개가 좋은데 두 개 중에 어떤 게 좀 더 낫냐? 그러면 제타로삼이 좀 더 낫습니다. 다음은 이 뿌리막 라인.
자, 뿌리막입니다. 음, 뿌리막이 전체적으로, 전체적으로 좀 아쉽고, 저는 개인적으로 엘엠 같은 경우 엘엠원을 엄청 저 좋아했거든요. 내구성도 좋고 하는데 엘엠투가 뭔가 좀 아쉽네요.
뿌리막 라인은 어, 요 두 개가 좀 안 좋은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얘도 별로고, 그나마 아, 다 전체적으로 확 좋은 건 아닌데 요 세 개가 그나마 좀 나아 보입니다.
이게 그나마 낫다는 거지 우와 좋다 뭐 그, 그런 건 아니에요. 자, 실란트입니다. 실란트 라인은 전체적으로 친수화된 아, 그런 모습 보입니다. 차이가 좀 있죠.
실란트는 전체적으로 다 그렇게 좋진 않아요.
자, 맞아요. 물왁스입니다. 물왁스는 음, 물왁스는 아, 뭔가 어, 어떤 제품 이하하는 정도는 아닌데 아무래도 위에 쪽에 있는 제품들이 전체적으로 성능이 조금 나은 그런 모습 보이네요. 약간 차이가 있으시죠?
이제 카테고리별 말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 가장 좋은 애 몇 명만 딱 뽑아볼게요.
이게 아, 이 모든 어, 제품을 한 화면에 담으려니까 좀 작은데 말로 설명드리면 물왁스류는 대부분 다 괜찮아요. 하지만 실란트류는 상당히 안 좋고요. 뿌리막류들은 좋은 애들이 있고 안 좋은 애들이 있고 아래쪽 부분 있는 애들이 그나마 괜찮고, 그리고 유리막은 유리막도 전체로 나쁘진 않아요. 하지만 좋은 애 있고 나쁜 애 있고 확실히 차이가 납니다. 하지만 어, 고체 왁스는 큰 차이는 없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제가 전체적으로 봤을 때 얘는 진짜 좋다 하는 애는 이 전체 중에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냥 우리가 딱 봐도 어 발수 살아있다 하는 건 제타로 삼 요 하나만 딱 살아있고요. 나머지는 다 어느 정도 깨진 모습이긴 한데 실란트류들이 거의 다 친수성을 띠고요. 뿌리막은 친수 띠는 애들이 있고 좀 괜찮은 애들이 있고, 물왁스는 대체적으로 괜찮습니다. 고체왁스도 대체적으로 괜찮고요. 음, 지금 뭐 이십 일째 딱 됐을 때는 실란트는 확실히 안 좋고, 어, 뿌리막 중에는 요 세 개 별로고요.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머지는 뭐 크게 차이가 없어요. 제타로삼은 좋고 나머지는 어, 큰 차이 없다. 자, 이렇게 근접으로 해서도 보여드릴게요. 뭐 큰 차이는 없습니다. 비슷하죠?
자, 이쪽이 고체 왁스고요. 어, 이쪽이 유리막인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고체 왁스류들은 어, 뭐 완전히 깨진 건 아닌데 유리막의 좋은 제품들, 어, 기온이랑 제타로삼 얘는 음, 살아있고요. 물을 잘 밀어내고 아, 나머지는 물을 좀 당기는 모습 보이죠?
이게 제일 낫고요.
자, 다음은 어, 이쪽이 뿌리막이고 여기 실란트입니다. 뿌리막은 아, 엘엠투가 생각보다 조금 아쉬워요. 엘엠원에 비해서는 상당히 아쉬운 모습. 그리고 이쪽이 뿌리막, 아, 실란트. 이쪽 애들은 전체적으로 다 안 좋네요. 음, 우와 뭐 밀어낸다 그런 느낌이 드는 제품은 없습니다. 자, 물왁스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물왁스만 봤을 때 음, 확실히 실란트류들보다 물왁스가 물을 좀 잘 밀어내는 그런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약간 차이가 있죠.
이쪽에 무락스 엘 공공일이 음, 무락스 중에는 요 세 개 중에는 조금 깨진 모습이고, 어, 나머지 소낙스 익스트림과 불손 익스트림 어, 나쁘지 않습니다.
음, 소낙스 좋네.
좋아요.
뭐, 무락스 괜찮고. 자, 물 밀어내는 건 이 정도만 보고 이제 색감 한번 봅시다. 자, 이제 색감을 한번 볼까? 자, 이번엔 모든 조명을 다 끄고 오로지 이제 자연광 상태에서만 한번 볼게요.
자, 여러분이 사람 눈하고 가장 비슷하게 어, 보실 수 있게끔 맞췄습니다. 어, 격방수 A쿼츠, 불손 하이브리드 괜찮고요. 위쪽에서는 액시온 괜찮고 제타로삼, 그 다음에 스파샨 애들 괜찮습니다. 요 정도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은 음, 이쪽에서는 엘엠투와 팔사오 요게 좀 나와 보이고요. 여기서는 그렇게 확 나와 보이는 모습 보이는 애도 없습니다. 역시나 팔사오 좀 괜찮고요.
실란트와 무락스입니다. 오, 엘 공공일이 자연광에서 색감이 굉장히 진하게 나오네요.
이 색감만 보면 엘 공공일 아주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자연광에서는 요 정도의 느낌이 납니다. 고체왁스에는 격방수, 스파샨 애들 괜찮고요. 유리막에는 A쿼츠, 액시온, 제타로삼, 기온쿼츠 요 정도가 괜찮아 보이고요. 뿌리막에서는 엘엠투가 색감은 잘 나옵니다. 그 실란트류에서는 콜리나이트 팔사오가 까맣게 나오고요. 그리고 무락스류에서는 위에 보시다시피 소낙스와 엘 공공일이 색감은 가장 좋게 나오네요. 그래서 자연광에서 보니까 차이가 있네요. 자, 이렇게 오늘 테스트 끝내겠습니다. 지금 이십 일차 됐을 때 접촉각이 완전히 무너진 제품들도 있고 짱짱하게 살아있는 제품들도 있죠. 그리고 이렇게 자연광에서 봤을 때는 확실히 색감을 진하게 만들어주는 애들이 티가 확실히 났습니다. 이십 일째 정도 되니까. 그러니까 이게 제품을 딱 발랐을 때 어, 처음에는 진하게 있다가 금방 색이 빠져버리는 그런 제품도 있고, 특정 제품군들은 처음에 진했던 색감을 계속 유지하는 그런 제품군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아, 이번 테스트에서는 제가 어, 색감 진한 걸 보기 위해서 샌딩을 쳤잖아요. 그래서 그 영상 이후에 굉장히 댓글로 말들이 많습니다. 어, 샌딩을 쳤기 때문에 유리막 코팅제 라인들이 제 성능이 안 나왔다. 음, 그럴 수도 있죠. 어, 그래서 뭐 저는 사실 저는 그렇게 크게 영향이 없다고 생각하지만 보시는 여러분들께서 어, 이상한데 라고 하면 이상한 겁니다. 어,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만드는 영상이니까 어, 보시는 분들이 납득 가능한 논리를 펼쳐야 되겠죠. 그래서 요거는 다음 달까지 열흘만 딱 더 할게요. 그래서 한 달 딱 채우고 이 샌딩 친 시편의 내구성은 더 이상 안 보겠습니다. 그리고 얘들을 다시 광택을 제가 미친 듯이 광택을 한번 살릴게요. 완전 번쩍번쩍해 광택을 살려서 이번 테스트는 한 분이 아이디어를 주신 게 있어요.
이렇게 되면 내구성 테스트 기간이 좀 길어지지만 어, 길어지는 건 문제가 아니죠. 내구성이 좋은 제품이 안 좋게 나오는 그게 또 문제고, 안 좋은 제품이 좋게 나오는 그게 문제이기 때문에 기간을 조금 늘릴게요. 죄송합니다. 자, 어떤 방식으로 다시 할 거냐면, 자, 이 넓은 시편에 지금 아무것도 작업 안 한 면이 너무 넓잖아요. 이게 아깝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상당히 줄일 겁니다. 요 끝부분만 아무것도 안 할 거고요. 나머지 넓은 부분의 절반을 여기는 광택을 엄청나게 내고 여기는 샌딩 친 면을 그대로 두겠습니다. 그래서 같이 발랐을 때 과연 차이가 있는지 그것도 같이 한번 볼게요. 그렇게 하면 이쪽이 접촉각 측정하는데도 아무 문제가 없거든요. 좋은 아이디어 감사합니다. 자, 그럼 이 테스트 판넬은 열흘 후에 마지막으로 색감 확인하고 광택 밀어버리고 다시 바를게요. 하면 되죠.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